안녕하세요. <coughs> 제가 지금 방금 홈플 갔다 오는 길이거든요. 그래서 지금 홈플 갔다 온 후기를 할 거예요. 잠깐만요. 네, 엘리베이터에서 제 방으로 순간이동 했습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홈플을 가서 세 가지를 샀거든요. 세 가지를 샀는데 이게 제가 하나는 그냥 먹고 싶어서 산 거고 두 개가 먹을 건데 <clears throat> 하나는 진짜 가지고 싶던 게 할인을 또 하더라고요. 그래서 샀어요. 그 중에 하나가 셀링셀링인데 이렇게 안에 이렇게 판다가 있어요. 코알라의 제품인데 오면서 배고파서 제가 좀 먹었고요. 그러니까 두 개에 970원에 샀어요. 그러니까 두 개 거의 1,000원에 산 셈이죠. 그리고 천사점토를 샀어요. 제 천사점토가 지금 이 정도밖에 안 남아서 천사점토를 새로 샀어요. 잘라볼게요. 됐어요. 이렇게 딱 했는데 붙어있다. 어떡해. 진짜 느낌 좋아. 특히 약간 굳었거든요, 지금. 근데 얘는 또 약간 녹았어요. 그래서 그런지 느낌이 정말 좋아요. 이렇게 윗부분이 약간 녹았어요, 얘가. 아, 안 빠지네. 어쨌든 진짜 느낌 좋아요. 아, 부드러워. 천사점토를 이렇게 샀습니다. 그리고 젤리믹스 샀어요. 젤리믹스 소개를 할 건데 딱 뜯으면 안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젤리믹스가 들어있는데요. 이걸 또 지금 할 거예요. 조금 있다가. 제가 오렌지 맛을 샀거든요. 일부러. 딸기 맛도 있었는데 딸기 맛, 포도 맛, 오렌지 맛이 있었는데 오렌지 맛이랑 포도 맛이랑 고민하다가 오렌지 맛을 산 건데 딸기 맛은 제가 별로 안 좋아해서 이렇게 뭔가 딸기 맛 푸딩 같은 걸 먹으면 그 뭐랄까 좀 그런 거 있죠. 왜 약간 해열제 같은 그런 걸 먹는 느낌이 나서 제가 이런 건 별로 안 좋아해요. 딸기 맛은. 그래서 이제 만들어 볼 거예요.